할렐루야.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정말 새해가 출발하고 거침없이 여전히 시간은 우리의 의사와 환경과 분위기와 상관없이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질병으로 온 세상은 지금 두려움과 불안 속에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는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이 어려운 시대도 우리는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이 어려운 때를 이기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전도서 3장 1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아멘. 자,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그렇죠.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눈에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 이것을 가리켜서 만유라고 말합니다. 이 모든 만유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지으실 때에 하루하루 창조물을 보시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성경 창세기에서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보실 때는 이 세상의 삼라만상이나 우주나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아름답게 창조했다는 것이죠. 불행하게도 인간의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창조의 질서가 여러 가지로 혼란이 왔고 파괴가 왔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은 당신께서 직접 역사를 섭리하시고 다스리시기 때문에 오늘도 여전히 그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사람들은 어떤 때를 막론하고 이렇게 아름답게 세상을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다르지만은 봄은 봄대로 아름답고 가을은 가을대로, 여름은 여름대로, 겨울은 겨울대로 다 고유의 아름다움을 가지고 사람을 또 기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또 사람이 아기 때는 아기 때로 이쁘고 아름답고 또 장성해가지고는 장성한 대로 아름다움이 있고, 그렇다면 노년의 때도 노년의 아름다움이 있게 마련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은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전부 다 그 좋은 때가 다 아름다운 때라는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 이 세상이 기쁠 때도 있고 뭐 슬플 때도 있고 어려울 때도 있지만은 이것도 역시 지나가 보면은 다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게 하나님께서 역사를 섭리하고 계신다는 거지요.
우리가 어린 시절에 고생을 많이 하고 그 옛날 시절을 생각하면 지금 아련한 그 추억은 고생했지만 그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참 사람 사는 세상 같은 그런 세상이었는지, 요즘 옛날 친구들, 고향 친구들 만나 이야기하면 참 그때가 참 좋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물론 그때로 되돌아갈 수는 없지만은 그걸 보면 이 세상이라는 것이 정말로 하나님 중심으로 세상을 바라보면은 전부 다 버릴 것도 없고 부정할 것도 없고 그때 그때 맞춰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지혜롭게 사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 세상이 코로나가 있고 여러 가지로 비대면이다 뭐 거리 두기다 하고 여러 가지로 우리에게 불편을 주고 있지만은 이것 역시 마찬가지로 전에 자유롭게 왕래하며 많은 사람 내용할 때 그때 느끼지 못한 여러 가지 새로운 것을 또 발견할 수가 있고 또 이렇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 이런 환경과 그런 때를 우리는 부정하지 말고 다 하나님의 주권 섭리 속에 그 모든 것을 받아들이면서 그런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세상을 이렇게 힘들게도 하시고 어렵게도 하시고 그렇게 하시느냐? 오늘 성경에 보면 이런 또 말씀이 나옵니다. 사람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그렇습니다. 인생에 그 고난이 있고 힘드는 것이 있고 이래 하는 것 역시 마찬가지로, 아, 이 세상은 영원히 사는 본향이 아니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일에 저 애굽 땅에 내려가서 모세 시절처럼 정말로 좋은 세월만 보냈다면 다시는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려고 꿈도 꾸지 않을 것입니다. 고난이 오고 환난이 오니까 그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 갈 수 있는 마음이 열려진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만약 우리가 생각하는 좋은 것만 있다면 누가 영원한 세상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때로는 성도에게 고난이 오고 이 세상이 힘들고 어려운 것은 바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더 강하게 주시는 축복의 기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그러면서 또 한 가지 말씀을 덧붙이는데, 하나님이 하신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다. 사람이 이 세상에 여러 가지 때를 만나며 살지만은 지금 현재 내가 형통하다고 해가지고 내게 언제 고난의 때가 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 내가 고난이 오지만 이 고난이 끝나고 언제 또 형통한 날이 올지는 그것도 역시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하여금 자기 장래에 대해서 측량할 수 없도록 만드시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 성도들은 이 어려울 때이지만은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면서 정말 이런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영적 교훈을 잘 받을 때에, 이럴 때도 정말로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면은 하나님 볼 때 다 아름다운 때라는 것을 우리는 가슴 깊이 새기면서 이 하루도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주님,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하루를 살게 하시고 오늘도 말씀 가운데 서서 이 하루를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